TV의 혁명 삼 종 포케이 UHD TV 방문 설치의 차이를 경험해보세요. 대형 TV 설치, 이제는 걱정하지 마세요. LG전자 포케이 UHD QNED evo 티비가 여러분의 거실을 혁신적으로 변화시킵니다. 칠십오 인치의 압도적인 대화면과 선명한 포케이 UHD 화질을 만끽할 수 있으며, 와이파이 연결로 다양한 콘텐츠를 손쉽게 즐길 수 있습니다. 특히 전문 설치 기사가 직접 방문하여 모든 설치와 설정을 도와드리기 때문에 복잡함 없이 편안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을 사용해 보신 분들은 화질의 생생함과 음향의 품질에 깊은 인상을 받았다고 합니다. 넷플릭스나 유튜브 시청 시 뛰어난 명암비와 생생한 색감 덕분에 더욱 실감나는 몰입감을 선사합니다. 또한 방문 설치 서비스 덕분에 집 안 분위기까지 한층 업그레이드 되었다고 하네요. 지금 바로 이 놀라운 경험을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의 거실을 최고의 엔터테인먼트 공간으로 변모시킬 절호의 기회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새로운 차원의 시청 경험을 선사할 LG전자 포케이 UHD QNED 티비를 소개합니다. 혹시 티비를 보실 때 화면이 흐릿해서 아쉬웠던 적이 있나요? 이 최신 모델은 이천이십사 년도에 선보인 혁신적인 HDR 기술이 적용되어 뛰어난 색감과 선명도로 마치 현실처럼 생생한 화면을 제공합니다. 여러분의 시청 환경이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될 것입니다. 고객들의 후기에 따르면 특히 부모님께 새 티비를 선물하신 분들이 화질의 선명함과 컬러의 풍부함에 크게 만족했다고 합니다. 또한 넓은 시야각 덕분에 여러 사람이 함께 모여도 언제나 깨끗하고 생동감 있는 화면을 즐길 수 있어 가족 모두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LG전자 포케이 UHD QNED 티비와 함께 최상의 화질을 경험해보세요. 영화관의 생생함을 집에서 경험할 준비가 되셨나요? LG전자 포케이 UHD LED 티비로 그 꿈을 현실로 만드세요. 흐릿한 화면과 부자연스러운 사운드 때문에 몰입이 어려우셨다면 이 제품이 해답입니다. 뛰어난 포케이 UHD 해상도와 HDR 십 프로 기술이 당신의 눈앞에 펼쳐질 놀라운 화질을 선사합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알파 파이브 AI 프로세서 젠 세븐은 화질과 사운드를 자동으로 최적화해 어떤 장르의 콘텐츠도 완벽하게 즐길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후기를 살펴보면 어느 고객은 십 년 만에 이 제품을 구입하여 영화와 스포츠를 현장에서 보는 것 같은 생생함을 느꼈다고 합니다. 또 다른 고객은 새로운 시작을 하는 아들과 며느리에게 이 특별한 티비를 선물하며 집안에서도 영화관 같은 경험을 할 수 있었다고 전했습니다. 지금 바로 LG전자 포케이 UHD LED 티비로 한층 더 향상된 시청 경험을 누려보세요. 최고의 몰입감을 제공하는 진정한 홈 엔터테인먼트를 선사합니다.